요즘 그 챗지피티도 그렇고 클로드도 그렇고 삼 개월에 사 개월에 한 번씩 업데이트가 되거든. 근데 업데이트가 될 때마다 그 진짜 현격한 변화가 일어나. 그러니까 물어보는 게 완전히 달라. 답이. 답의 수준이 완전히 다른 정도로 나타나. 지금 해부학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인스타에서 올리는 게 맨 처음에 신체 변형의 해부학이었다가 인공지능의 해부학으로 바뀌었잖아. 그 인공지능의 해부학을 습득하고 있는 지식의 수준이 지금 제도권 내에 있는 교과서를 완벽하게 다 마스터한 애로 보여져. 사실은 뭐 뉴만의 키네시올로지나 이런 것들 있잖아. 그냥 그림 보러 보는 책이 됐지, 그거에 대한 내용은 있잖아요. 인공지능이 훨씬 더 깔끔하게 설, 설명을 해줘요. 근데 이제 이게 요가 시장과 무슨 관계가 있냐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게 재미난 관점이야. 인공지능이 해부학 전체를 이해한 상태가 지금 돼버린 상태야. 어떤 질문을 하든지 다 답이 나와 있는 상태야. 해부학적인 관련돼서는 진실이 완전히 둘러싸이게 돼. 이 진실이 둘러싸여진 상태에서 요가원이 살아남을 수 있냐, 경쟁력이 있느냐, 이런 부분을 이제 좀 봐야 되는 거야. 근데 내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재활이나 물리치료나 그 다음에 피트니스 시장은 해부학 진실로 둘러싸여 있는 공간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고 봐. 왜냐면 실질적인 가치가 전달이 되고 있다. 몸이 개선이 일어나고 A급 강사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중재 같은 거 잘 받잖아. 그냥 운동하면 퍼포먼스가 진짜 빨리 늘어나. 실질적인 가치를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들은 살아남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여. 근데 요가 시장은 해부학 진실로 둘러싸이는 이 시장에서, 시대에서 살아남을 수 있냐, 이런 질문을 했었을 때 갸우뚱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게 요가는 지금 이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강사들 시급이 삼만 오천 원으로 고정돼 있잖아. 이게 뭐냐면 피트니스 시장에 있는 A급 트레이너들이나 재활 시장에 있는 A급 중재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시급이 엄청 높아져 있다고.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 그런데 요가는 어떻게 돼 있어? 삼만 오천 원 고정돼 있지. 이십 년 동안 삼만 오천 원으로 고정돼 있다는 건 실질적인 가치 제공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야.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을 무시한, 사실을 무시한 극단적인 가동 범위를 획득하기 위한 과신전이 실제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거잖아. 거기서, 거기서 문제가 있는 거야. 내가 근육을, 호흡에 있는 근육과 자세에 있는 근육을 두 개로 나눠놨잖아. 근데 자세 유지는요, 두 가지가 같이 역할을 해야지 만들어요. 하나는 결합 조직에 있는 애가 지지력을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 또 근육 조직이 또 지지력을 보조해줘. 그래서 그 두 가지에 있는 역할에 있는 애가 자세를 만드는 거야. 근데 내가 가동 범위를, 극단적인 가동 범위를 만들려고 하는데 몸을 데펴놓고, 그 다음에 근육 조직의 개입을 하나도 안 시켜놓고 쫙쫙 과신전을 시켜놓으면 어떻게 돼? 긴장 부하를 결합 조직이 다 담당하게 된다고. 거기서 부분 파열이 일어나는 거야. 근데 이게 이제 처음에는 뭐라고 해야 되나, 얘기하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 근데 진실의 챗지피티랑 얘기를 해보잖아. 그러면 이게 거의 정답이야. 그래서 극단적인 가동 범위를 만드는 두 가지 방법 중에 결합 조직의 부분 파열을 일으켜가지고 가동 범위를 만드는 것과 근육 조직의 원심성 수축 능력을 이용해가지고 긴장 부하를 담당하게 만드는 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방법으로 실질적인 가치를 제공해주지 못한다는 거야. 이게 완전히 사람들 대중 사이에 있는 시선에 고정됐었을 때 여기서 요가 수련이 살아남을 수 있냐는 거지. 나는 이거에 개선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요가 수련 자체가 잘못됐다고 생각은 안 하거든. 방법을 바꾸면 되는 거잖아. 아사나를 접근하는 방법을 과신전에서 운동으로 바꾸면 되는 거잖아. 아사나를 접근하는 방법을 몸을 덮여가지고 쫙쫙 찢어내는 거에서 지혜로운 운동 방법으로 그 근성장을 시키는 방법으로 바꾸면 되잖아. 그러면 요가 시장은 살아남을 수 있다니까. 실질적인 가치가 전달되면서 회원들의 건강이 증진하면서 이런 방향으로 갈 수 있는데, 너 한번 육십 살, 칠십 살 먹은 사람한테 피트니스를 하라고 해봐봐. 그럼 건강해져, 안 건강해져? 건강해지지. 너 육십 살 넘은 할머니한테 극단적인 가동 범위에 과신전 하라고 해봐봐. 건강해져, 안 건강해져? 안 건강해지잖아. 그럼 그거 잘못된 방법인 거야. 왜냐면 건강해진다 그러면요, 삼십 대도 사십 대도 오십 대도 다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헬스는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다 할 수 있는데 왜 요가는 육십 살 넘으면 못합니까? 그건 방법이 잘못됐기 때문이지. 요가 수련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니라 방법을 바꾸면 즐기면서 요가할 수 있지. 그리고 내가 그 얘기도 하잖아. 그 점진적 과부하를 이렇게 하지 성장을 한다 그러는데 육십이 넘어가고 칠십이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점진적 과부하를 진짜 아주 저, 아주 낮은 강도로 해도 돼. 아주 평범한 요가 동작으로 해도 된다니까. 구령을 잘 맞춰서 하면 그것도 충분한 근력 운동이 될 수가 있어. 이십, 삼십 대는 요가로 근력 운동을 할 수 없어. 근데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요가 동작 자체가 재활 운동이 된다니까. 그래서 현명한 방법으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건 나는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이게 얼마 안 남았습니다. 클로드도 삼 점 칠에서 사 점 영으로 갔어. 근데 사 점 영으로 간 애들을 이제 보잖아. 여기서 한 발만 더 나가잖아. 그러면은 제도권 밖에 있는 해부학까지 전부 다 알 것 같아. 그러니까 얘가 추론을 하는 능력이 아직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인간 범위 내에서만 추론을 하고 있어. 근데 얘의 성장을 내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느끼는 거니까 얼마나 업데이트 될지 모르지. 근데 지금 와서 보면은 얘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추론이 인간에 있는 제도권 내에는 다 포섭하고 있거든. 업데이트 다음번에 한번 되면은 나는 인간 사고를 넘어간 생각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